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천지부동산 노란자화상입니다. 오늘은 원 플러스 원에 관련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현지에서, 현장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이 원 플러스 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질문들을 하십니다. 과연 내가 이 물건을 구입했을 때 플러스 원, 메인으로 하나 받고 플러스 원까지 받을 수 있느냐 이겁니다. 원 플러스 원에 대해서는 도정법의 규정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사십팔 조 관리처분계획의 인가 등 일 항 사 호 분양대상자별 종전의 토지 또는 건축물의 명세 및 사업시행인가의 고시가 있은 날을 기준으로 한 가격, 이 항 육 호, 칠 호 다목에 보면 제일 항 제사 호에 따른 가격의 범위 또는 종전주택의 주거전용 면적의 범위에서 이 주택을 공급할 수 있고, 이중 일 주택은 주거전용 면적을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한다. 다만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공급받은 일 주택을 전매하거나 이의 전매를 알선할 수 없다. 위 도정법 제사십팔 조에 규정된 내용을 읽어드렸는데요. 어, 여기에 보면 한남뉴타운 각 구역에 해당되고 또한 서울 지역 전 지역의 재개발 사업에 적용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먼저 원 플러스 원에 해당되기 위해서는 가격 범위가 있고 주거 전용 면적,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 있는데요. 이 두 가지는 and, 그리고가 아니고 또는 or 이렇게 나뉘어지게 됩니다. 이거이거나 또는 이거이거나. 가격 범위가 높게 나오는 물건들, 가령 예를 들어서 대지는 백 평이고 건물은 삼십 평밖에 없다. 이렇게 되면 이십오, 이십오 사이즈를 두 개 받을 수는 없게 됩니다. 면적만 놓고 보면은요. 근데 권리가액을 기준으로 한 가격 범위로 보면 충분히 메인을 하나 받고 서브로 이십오 평에 해당하는 육십 이하를 충분히 신청할 수 있겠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어, 재미있는 거는 위 법조문 어디에도, 어디에도 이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명시한 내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초에 이렇게 원 플러스 원이라는 제도가 만들어지고 법제화된 데에는 재개발 사업이 빨리 추진이 돼서 충분한 주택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하고 반대에 부딪히게 됩니다. 큰 사이즈의 물건을 보유하신 분들이 반대를 하기 때문에 재개발 사업이 주택 공급이 여의치 못하게 됐고, 이에 따라서 그런 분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당근을 제시한 게 플러스 원입니다.
메인으로 받는 거는 무조건 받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서브로 받게 되는 육십 이하의 과연 조합원 분양가로 받을 수 있느냐, 일반 분양가로 받을 수 있느냐, 이 부분입니다. 예전에 미분양이 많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미분양. 재개발 사업을 하면서 조합에서 미분양 아파트를 떠안는 거는 사업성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전체 조합원들한테 손해가 갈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누구 하나라도 아파트 한 채씩을 가져간다면 이게 조합원 분양가가 됐든 일반 분양가가 됐든 매우 매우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런 때, 그런, 그럴 만한 지역에 있었던 재개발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 그때는 조합원 분양가로 줬을 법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는 한남뉴타운입니다. 대한민국에 그리고 해외에서도 한남뉴타운에 투자하려고 많은 분들이 오시는 곳입니다. 과연 미분양이 날까요? 제 생각은 이백 퍼센트 아니다입니다. 여기는 아주 치열한 경쟁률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그렇다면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 아마 일반 분양가로 플러스 원의 가격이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음, 조금 더 해서 이미 조합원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약간의 할인율이 더 적용될 수 있겠지만 아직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얘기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이제 면적 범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정법 제사십팔 조 이 항 칠 호 다목에 보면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주거전용 면적 범위 내에서 이 주택을 공급할 수 있고, 공급을 한다, 할 수, 하겠다가 아닌 할 수 있고라고 명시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 한남 삼 구역 조합 정관에는 이 원 플러스 원에 대해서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메인으로 받는 물건은 내가 아무 때고 돈이 필요하면 팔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서브로 받는 육십 이하의 물건은 소유권 이전 고시일이 있은 날을 기준으로 해서 삼 년 동안은 전매 또는 전매 알선을 할 수 없습니다. 자, 이런 거는 좀 부담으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면적 기준을 충족을 했을 때 가령 내가 건물, 주거 전용 면적 백삼십 제곱미터의 주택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나는 육십 플러스 육십 더하면 백이십이 되죠. 그러면 이렇게 조건에 들어왔을 때 원 플러스 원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백삼십 제곱미터짜리 건물을 샀을 때, 물론 토지도 따라오겠죠. 같이 사는 거니까. 백삼십짜리 건물을 샀을 때 원 플러스 원을 받을 수 있느냐? 자격은 됩니다. 그런데 평가금액, 즉 가격 범위에서 나보다 더 높은 사람들이 많이 있게 되면, 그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원 플러스 원을 신청하게 되면 나는 자연스럽게 순위가 밀리게 되고, 그럼으로 해서 플러스 원을 못 받을 수도 있겠다는 겁니다. 왜? 한남 삼 구역에 지어지는 아파트는 제한적입니다. 정확하게 오천팔백십육 세대, 오늘 기준으로 오천팔백십육 세대가 공급됩니다. 그 중에 조합원 분양분 삼천팔백여 세대가 빠져나가면, 그리고 임대아파트 팔백칠십육 세대 정도가 빠져나가면 일반 분양 물량은 대략 한 천에서 천육십여 세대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플러스 원으로 공급하는 물량은 어디에서 빠지느냐? 일반 분양 물량에서 빼오는 겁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전에, 전에 제가 실질적으로 상담을 했던 사례인데, 어, 본인은 근생주택을 샀다 이거예요. 토지 면적은 대략 한 사십 평 정도 되고 건물 면적이 대략 오십 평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일부 근생, 일부 주택이었습니다. 어, 그러면 나는 원 플러스 원 대상이 되나요? 그거는 근생 면적이 어느 정도를 차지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아까 앞전에 설명드린 대로 원 플러스 원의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주거 전용 면적 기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생주택을 투자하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대출이 상대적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물건들에 접근을 하게 되는데요. 단순하게 대출이 많이 나오고 내 투자 금액이 적어진다. 이 부분에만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플러스 원까지는 바라지 마시고요.